안녕하세요. 중고차 수출, 중고차 매입 전문 업체 선무역입니다. 포터 TCI 차량 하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는데요. 포터는 CRDI와 TCI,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TCI는 터보 인터쿨러 엔진, CRDI는 common rail 엔진, 그러니까 요즘에 CRDI 엔진이 출시되는 것이고요. 과거에 출시됐던 차는 TCI 터보 인터쿨러 엔진이었거든요. 수출은 두 가지 다 나갑니다. 그러나 이제 TCI가 인기가 좀 많이 좋은 편이죠. 그 이유는 해외에 나가서도 저렴하게 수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외의 모래바람 같은 것들도 강하게 견딘다고 합니다. 그래서 TCI가 인기가 좀 있는 부분이고요. 보통 지금 이런 포터나 봉고3나 이런 그 화물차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도 많이 선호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포터2 초장축 슈퍼캡 TCI입니다. 터보 인터쿨러 엔진. 네, 터보 인터쿨러 엔진이고 14만 정도 킬로 뛴 수동 차량, 초장축 슈퍼캡 차량입니다. 내부가 많이 더럽죠. 개인용 차량이 아니라 업무용 차량으로 사용을 하다 보면 이렇게 많이 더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매입을 하면 저희 업체에서 클리닉을 하고 해외로 수출을 보내게 됩니다. 자, 14만 킬로 정도 뛰었어요. 그렇게 많이 뛴 것도 아닙니다. 적게 뛴 것도 아니지만 많이 뛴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보통 10년 정도 된 포터 차량들 보면 20만 킬로 넘는 차량들 무수하게 많습니다. 그런 차량들 내수에는 거래하기가 조금 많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차주님들께서. 그런 분들은 중고차 수출 문의하시면 어느 정도 금액이 만족스러운 금액이 나올 경우도 있고 내수보다도 잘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문의를 주시면 되십니다. 자, 요거 인터쿨러라는 표시가 저기 앞에 있고 휀다 앞에 헤드라이트 쪽이 약간 우글우글하죠. 범퍼랑. 이거는 사고가 있었는데 주차사고 정도의 그런 사고들이 있었는데 차주님이 그냥 테이프로 붙여 놓은 겁니다. 고치질 않았어요. 물론 이런 차를 매입을 하면 저희가 공업사에 입고시켜서 저희가 고쳐서 해외로 수출을 보내게 됩니다. 매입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이렇게 이거는 지금 다른 거를 보여드린 건데요. 포터나 봉고3 하체가 이렇게 썩어서 문드러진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매입을 못할 지경인데 그래도 저희는 이렇게 매입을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붙여서 다시 쓸 수 있게 작업을 해서 엔진도 경정비 다 맞추고 굴러가는 차로 다시 제대로 만들어서 해외로 수출을 보냅니다. 물론 바이어들도 이 과정을 같이 지켜봐가면서 거래를 하고요. 선적을 할 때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해서 포터 차량이나 봉고 차량 같은 것들을 이렇게 매입이 가능하고요. 전국 어디든 문의를 한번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본인 차량이 어느 정도의 사고가 있었으며 어느 정도 외관이 어느 정도다, 그 다음에 몇 년식에 어떤 거다, 이렇게라도 설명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고, 또한 그 매도한다고 의사를 밝혀주시면 저희도 이제 현장에 가서 차량을 매입을 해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